안녕하세요. 인터뷰하는 지승호입니다. 아, 일각에서는 성범죄 관련해서는 음, 무고죄를 폐지하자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상당히 좀 위험한 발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제 생각이 옳은지 틀린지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어, 제가 그 이 책을 이수정 이다혜의 범죄영화 프로파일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두 분 다 어, 페미니스트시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여성적, 여성주의적 시각으로 이제 범죄에 대해서 다루는 내용인데, 책 내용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저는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삼백오십구 페이지를 보면 어, 이다혜 기자님이 이런 재밌는 질문을 합니다. 자신이 강간당했다는 거짓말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사실 아무것도 없지 않, 어, 자신이 강간당했다는 사-, 거짓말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냐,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행히도 이수정 교수님께서는 경우에 따라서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 질문에서 제가 좀 여러 가지 이렇게 답답함을 느꼈던 건 뭐냐면, 이런 시각을 가진 분이 그 상당히 많거든요. 그, 어, 여, 여성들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도, 음, 심지어 고유정이나 그 정유정 사건 같은 좀 엽기적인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신상 공개를 하게 되면, 아, 여자니까 훨씬 더 심한 범죄를 저지른 남자의 경우에, 어, 남자의 경우에 비해서, 어? 그런 경우에도 신상 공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왜 이런 걸 신상 공개를 하느냐, 여자이기 때문이 아니냐. 물론 뭐 그런 면이 있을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 음, 그 예전에 코인 때문에 강남에서 사십 대 기업가 납치해가지고 그 살인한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 자체로 봐서 어, 무슨 범죄의 잔인성이나 이런 걸 볼 때 그, 그 사건보다 훨씬 더 잔인한 사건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이 왜 신상 공개가 됐냐라고 생각해 보면, 어, 어떤 새로운 범죄, 갑자기 강남이라는 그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사람이 납치됐다는 거에 대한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데다가 코인이라는 이제 새로운 이제 그 어떤 범행 동기를 가진 범죄가 어, 그걸 통한 살인이 처음 일어났기 때문에 아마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충격도 컸을 거고, 그런 게 반영이 돼서 그랬을 텐데요. 음, 그 옆에 아까 언급했던 두 사건도 어, 여자들이 그런 사건을 저지른 경우가 별로 없었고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좀 그 아마 신상 공개가 되지 않았나. 뭐 저는 신상 공개 자체를 그다지 찬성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대중들이 굳이 이걸 한번 신상 공개를 하라고 하는 거를 이건 뭐 절대 하면 안 돼, 뭐 이렇게 반대하는 쪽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지켜보는 쪽인데요. 그런 식의 인식 자체가 좀 뭐 이상한 피해의식이라는 좀 생각이 들 때가 많았고요. 아, 이수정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이 강간당했다는 거짓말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사실 아무것도 없다. 음, 정말 그런가요? 아, 정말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을까요? 그냥 꽃뱀 이런 거는 아예 그냥 어, 논으로 치겠습니다. 그냥 뭐 그냥 어, 이분들이 보시기에는 전혀 자기들하고는 상관없는 어떤 그냥 범죄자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실제로 어, 어떤 경우에 멀쩡한 주부가 어떤 강간을 당하지 않고 합의하에 성행위를 한, 어, 합의하에 성행위를 하고 이게 남편한테 들켰을 때, 아, 그 남편한테, 남편 볼 낯이 없으니까 어, 나 강간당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미성년자의 경우에 이제, 어, 자기 남자친구하고 합의하에 성행위를 한 다음에 아버지 볼 면목이 없어가지고, 아, 나 어, 성폭행을 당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고유정 사건의 경우만 해도 어, 본인이 충분히 오랫동안 계획을 했고 본인이 범행 도구를 사고 이게 다 나중에 이제 씨씨티비나 이런 걸 통해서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자, 그 고유정이 처음 했던 얘기가 뭡니까? 음, 그 남편이, 전 남편이 자기를 성폭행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어, 살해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다면 그 이다혜 기자님의 인식대로라면 여자가 강간을 당했다라고 해서 얻을 이익이 없기 때문에 여자를 믿어야 한다면, 그러면 그 남편은 졸지에 정말 아, 자기 아이를 보러 그, 어, 아이를 한번 보겠다는 일념하에 어, 기쁜 마음을 안고 부푼 <laughs> 마음을 안고 어, 아이를 보러 갔던 남자가 어, 전 부인한테 살해를 당하고도 아마 성폭행을 저지르려다가 살해를 당한, 이 논리대로라면 아주 정당방위고 죽어 마땅한 인간을 죽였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 벌을 주면 안 되겠네요. 물론 무고죄에 그러니까 무고를 하는 비율이 굉장히 낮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고를 하는 비율이 낮다고 해서 없애는 거하고는 이게 얘기 차원이 다른 얘기거든요. 지금 학교 상황을 보면 지금 교권이 엉망이 돼가지고 어, 자살하는 선생님들도 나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부 좀 악랄한 학부모들이 이 아동보호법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그 아동폭력에 대한 신고는 처벌을 받지 않는다. 이걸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 자기 아들이 조금만 불이익을 당했다고 하면 뭔가 문제를 제기해놓고 선생님 궁지에 몰은 다음에 아, 뭐 그렇지 않느냐, 어, 이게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밝혀져도 자기들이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는 데다가 어, 뭐 책임져야 될 일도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음, 사과하는 경우나 반성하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다고 합니다. 어, 그 이런 이렇게 무고죄를 잘못 없애게 되면 좋은 선한 의도를 가진 가지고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아동 인권이 보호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이상한 학부모들한테 악용되는 이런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희초등학교 교사님이 자살을 한 다음에 교권보호사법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겨레 이십일 어, 이라는 잡지에서 음, 부산에서 선생님을 하다가 그런 일을 당하고 어, 극단적 선택을 하셨다가 이제 이렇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선생님을 인터뷰했습니다. 교권보호사법이 통과된 다음에 과연 현장에서 그 체감되는 어떤 부분이 달라진 게 있냐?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어, 이 부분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 진상학부모 관련해서 확실히 체감하는 변화가 있었지만 바람직한 변화가 오히려 아니었다. 원래 대부분의 학부모는 자녀와 더불어 교사를 존중해준다. 그런데 서희초 사건 이후 원래도 괜찮았었던 부모, 학부모들이 전화하실 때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식으로 바뀌었다. 원래 그렇지 않았던 학부모들은 여전히 이런 문제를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원래 사람들은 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어, 상황에서 잘 지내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선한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의 접근을 하게 되면 문제를 훨씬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게 뭐 정말 뭐 선한 의도, 지금은 뭐 진짜 선한 의도인지 어쩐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인간에 대한 이해 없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접근해가지고 그냥 당위로 이거 당위야, 니네들 받아 적어, 이런 식으로만 해서는 정말 남자와 여자, 여자와 남자 사이의 문제는 아마 극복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폭발하게 될 겁니다. 지금 학교가 정말 이렇게 개판이 되고, 어, 교사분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이런 상황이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한테도 행복한 학교는 아니거든요. 그냥 일부 학부모들의 일부 굉장히 이기적인 학부모들의 이기심을 충족시키는데 이게 악용될 뿐입니다. 그런데 과연 무고죄 비율이 낮다고 해서 무고죄가 없는 것도 아닌데 그냥 그동안 남자들이 뭐 누리고 살았으니 그냥 니들 다 하고 살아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러고 나 그리고 뭐 아니 우리 세대나 아니 우리 윗세대가 잘못해놓은 걸 왜 젊은 세대한테 어 니네들이 감수해라, 개인인 네가 좀 억울하더라도. 그러면 아까 학교에서의 학교에서 벌어진 사태와 마찬가지로 이걸 분명히 악용하는 어, 여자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이고 있어 왔고 앞으로도 어, 있을 것인데 무고죄마저 없어진다면 이건 뭐 정말 소위 뭐 개발이 되지 않을까요? 그냥 음, 저는 이렇게 답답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좀 떠들어 보긴 했습니다. 근데 이렇다고 해서 저는 제가 반페미니스트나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아, 우리 세대의 남자들은 어, 그 기본적으로 매맞는, 스스로도 매를 <laughs> 맞아왔고 매맞는 엄마를 보면서 어, 아버지 세대의 남자들에 대한 기본적인 분노가 깔려 있고요. 어, 그 여자들이나 아이들이 맞지 않아야 된다. 똑같은 대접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페미니스트라면 저는 전 페미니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일부 페미니스트들은 과연 그럼 진보정당에서 페미니스트라는 이름으로 국회의원이 되신 분들이 과연 정말 어, 자기 욕심을 차리기 위한 것이 아닌 정말 여성을 위한 정치활동을 해왔고 어, 정책을 펴왔냐 라고 물어보면 자기들이 이익이 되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그렇게 주장을 하지, 그 유모 의원님께서는 지금 뭐, 어, 여성들도 뭐 징병제, 여성 징병제도 검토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아, 본인이 뭐 서른이 넘어서 이제 군대를 안 갈 나이가 돼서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나이 든 사람, 나이 든 남자들이, 나이 든 남성들이 자기들이 전쟁터 안 나간다고 전쟁을 무책임하게 결정을 하고 이런 것처럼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이거든요. 본인이 뭐 군대 갈 나이 지났으니, 어? 그러니까 필요하면 지금 예전에는 이제, 어? 그 페미니즘을 이용해서 표를 얻고, 지금에 와서는, 어, 뭐 또 이대남 표까지 어떻게 얻어가지고 다음에 한 번 더 국회의원을 하시겠다는 뜻인지 모르겠으나, 이거는 굉장히 저는 좀 뭐 야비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식의 접근을 하는 분들이 자꾸 이렇게 무고죄 폐지나 이런 것들을 주장해왔기 때문에 어, 그게 진정성이 있는지도 저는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어떤 무고죄 폐지도 상당히 위험하고, 무고죄를 없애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의 주장도 상당히 저는 어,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상 줄이겠고요. 어, 뭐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 있을 거고요. 뭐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